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돌체테리아가 그 빵으로, 식빵으로 유명한 데인데, 어, 너무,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너무 기대가 돼요. 난 진짜 이렇게 빵 좋아하면 안 되는데 내일 서핑을 하는데 오늘 잠시 조금만 먹어봅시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아, 맛있겠다. 어머, 일 분 남았어. 돌체테리아. 어, 두근거려.
잠시 후 좌회전 목적지 부근입니다.
두근두근. 근데 아직 안 열었나? 지금 아홉 시 십 분이거든요. 지금 안 열었을 수도 있어요. 안 열면 한 1시간 기다려보죠 뭐. 괜찮아요. 난 기다릴 수 있어. 음, 어디야? 헉, 돌체테리아다. 어머, 내가 슬쩍 옆 간판을 본 것 같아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지금, 지금 열었나? 지금, 헉! 어, 뭐야? 뭐야, 뭐가 붙어있어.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나에게 이러지 마. 만 생각하면서 왔단 말이야. 오픈이 열두 시인지 몰랐어. 그러면은 그거 먹고 올걸. 그러면은 거기서 새우, 슈림프, 그 아보카도 샌드위치 먹고 올걸. 아, 어디 가죠? 오픈이 한 열 시쯤일 줄 알았지 열두 시쯤일 줄 몰랐어요. 여기 다 열두 시쯤인가? 음, 어디 가지? 어디 가서 가면 될까? 헉, 오픈 열두 시! 어, 내가 이거 왜 못 봤지? 열두 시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실수를 하면서 또 배워나가야겠죠. 음. 그게 다행인 게 저기 써붙여 놓은 게 오늘, 오늘 휴가입니다 뭐 이런 거면은 되게 뭐 며칠 동안 휴가 다녀옵니다 라고 써놓은 거면은 되게 그럴 뻔했는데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면 오늘 하는 거니까.
뭐
공원에서 알지?
아, 아, 아. 오, 맛있겠다. 오, 치. 오, 진짜 맛있겠다. 오, 야. 어, 어떡해? 음, 음, 괜찮네. 이것도 이것도 맛있겠다. 근데, 음, 이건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어우, 너무 달다. 어우, 얘는 진짜 별로. 오, 맛있어. 아, 그래도 달다. 어우, 이거 달고 느끼한 느글느글한 이런 기분 어떻게 없애지? 초당도 고마워요. 아, 두부만 막 퍼먹고 싶다 지금. 약간 어, 그, 그런 심정이에요. 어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그럼 어떡하지? 나 엄청 빵집 엄청 알아놨는데. 아, 빵집 순례 무슨 빵집? 어? 순례야. 안 되겠어. 아우, 너무 달어. 아, 진짜 우울하다.
하네요, 진짜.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이 강릉 여행 왜 왔지? 음, 양양에서 그냥 서핑이나 계속하면서 있을걸. 그리고 슈림프 아보카도 샌드위치 먹고 그러면 되는 거였는데 양양에서 계속 있을걸.
다.
어, 커피빵도 맛없을 거야, 분명히. 어우, 나는 진짜 이제 빵을 먹지 않겠습니다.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저 빵 싫어해요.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